이 타율이 좋거든요. 기가 막힌 타이밍에 찾아오셨네요. 저희 서버 분이시고 북일마라고 하시네요. 천공길드 북일마님, 영호님 캐릭입니다. 영웅 아바타, 영웅 탈거. 여보세요? <laughs> 아, 길드원 분이 응원하러 왔다가 오딘한테 와서 죽어. <laughs> 아, 진짜. 아, 재물이라고? 아, 오케이. 지금이니? 재물 한 번 더. 자, 재물. 아, 일부러 죽었네요. 길드원 분들이 진짜 으리으리하네. 자, 그럼 지금 바로 가겠습니다. 오, 씨, 길드원 분들의 살신성이다, 이거는. 자, 영웅 합성부터 들어갑니다. 자, 3, 2, 1, 짠! 오케이. 탈 것으로 갑니다. 일반. 오케이. 오케이. 아, 일반 합성. 오, 좋아요. 너무 좋아요. <laughs> 올 실패. 그렇지. 자, 실패 스탯을 좀 쌓아야 됩니다. 그렇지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오히려 좋아, 오히려 좋아. 그렇지. 자, 갑니다. 뭐가 좋냐고? 재물 넣고 있잖아, 재물. 자, 갑니다. 3, 2, 1.
Nope.
<clears throat> 아, 이거 장판 깔았으면 더 좋았을 텐데. 아니야. 아직 우리에게는 메인은 사실 이거거든요, 여러분. 지금 메인이 따로 있어요. 요즘 다정 타율이 나쁘지 않아요. 그럼 아바타가 뜨기 위한 큰 그림이야. Big picture. <laughs> 가자, 김전설. 가봅시다. 아, 고생, 모으느라 고생 너무 많으셨어요. 리세마라로 다 모으신 것 같은데, 그치? 지금 골고루 재물 넣었고 우리 길드원분들의 희생이 깔려 있습니다. 지금 들어가 봅시다. 전설업. 근데 본주님이 지금 전설 갖고 계시거든요. 졸라 부러워. 요거보다 더 좋은 거 나왔으면 좋겠는걸요. 하나 더 나오면은 이것도 올라. 나왔으면 좋겠다. 헤헤. 자, 가겠습니다. 우리 영호님 모으느라 고생 너무 많으셨어요. 제발. 누른다. 눌렀다. 가자. 가자. 그럼 그럼. 재물은 충분했어. 갑니다. 3. 아, 문질러라고? 어. 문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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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질. 뽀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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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독. 닦아주고. 2, 1. 졸라 떨린다. 가자!
역시! <laughs> 맞지, 맞지? 난나! 이거 PVP용인데? <laughs> 야, 나 요즘 타율 너무 좋다. 재물이 완벽했어. 본주님 축하합니다. 세상에, 왜 우리 길드는 유. <laughs> 축하합니다, 상씨님.